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2025년 설날에 우리 채널 가족과 시청자분들 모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고 축복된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오늘 나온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점봉동. 오늘 소개할 집은 이 집입니다. 요즘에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요. 전원주택을 찾는 요소 중 많은 부분이 만족스러울 만한 오늘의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면 계획관리지역의 알땅만 70.7평이라 관리하기 편한 마당의 사이즈를 갖추고 있고요. 건축구조는 목구조의 2층 구조이고요. 방 3개에 욕실 2개의 구조인데요. 이 집은 1층에 방이 2개가 있고 2층에 마스터룸이 있어서 확실한 공간 분리가 가능한 집입니다. 실내 면적은 1, 2층 33평으로 관리하기 편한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또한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요, 기반시설인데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직관, 그 다음에는요 3kW 태양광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으며 실내에는요 에어컨이 아닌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계절 난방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오늘 집의 특징은 또 하나 있는데요. 생활 인프라가 정말 좋습니다. 첫 번째로 여주 IC가 차량 2분이라 서울 도심이나 타도시로 이동하기도 아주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단지 바로 뒤에는 어린이집이 있고 도보 5분 거리에 초등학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자차 없이도 생활할 수 있으며 차량 5분 거리에 대학가에 먹거리 상권이 있고 차량 10분 거리에는 경강선 여주역과 이마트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분에서 한 14분 거리에는 여주터미널, 여주 세종병원, 그리고 관공서, 병원 의원들을 이용할 수 있는 메인 상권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집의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요, 4억 2,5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이 단지 내에서 전망이 좋은 세대는요, 오늘 집을 포함해서 딱 두 세대만 있기 때문에 이 점 관심 가지고 오늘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집과 단지 앞 초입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 소개할 집 단지와 집 앞에 초입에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집은 정말 진입로가 좋습니다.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방향은요, 여주 이마트, 경강선 여주역, 메인 여주 시내 상권까지 이동할 수 있는 도로고요. 반대편의 도로는요, 여주 IC 딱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단지 초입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집의 주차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주차 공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집 앞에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보여주고요. 그리고 가지도로가 6m라서 지인들 오시거나 손님들 오시면 측면에 주차할 수 있는 여유의 공간도 확보됩니다. 그리고 집 앞에 이렇게 아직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마당으로 주차를 하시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쪽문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집이다 보니까 넓은 마당은 소유하고 있지 않지만 아담한 구성으로 보여지는데요. 외곽은 철제와 이렇게 목재로 되어 있는 펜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현관 앞에는 이렇게 아담한 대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대문을 통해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대문을 열고 이렇게 현관 앞쪽에 왔는데요. 대문 앞쪽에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요. 자갈과 디딤석으로 조성을 해놨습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원목으로 된 포치와 처마가 드려져 있고요. 그리고 방화도어와 스마트 도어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도 깔끔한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 벽면은 도배벽지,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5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우드 프레임의 와이드한 중문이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집은요, 1, 2층 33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요, 1층에 방이 2개가 있어서 주거 환경이 더 좋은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1층의 공간 구성은요, 거실과 주방, 방 2개, 공용 욕실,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실의 넓이는요, 4.0, 4.0, 그리고 층고도 3.1의 개방감 좋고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바지의 거실의 공간을 보여줍니다. 바닥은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 그리고 앞쪽의 전창은 남향으로 하늘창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LX 하우시스의 방음과 단열에 신경 쓴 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또 옆쪽에 보면 이렇게 픽스창도 만들어져 있어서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한쪽 벽면은 아트월로 벽면이 넓고요. 도배벽지가 잘 마감이 되어 있는 실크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면 천정은 우물천장의 고급스러운 실링팬, 직부등과 간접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당으로 한번 데크를 통해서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거실 전창을 통해서 앞쪽 데크로 이동해 봤는데요. 뻥뷰가 이 집의 또 하나의 자랑거리인 것 같습니다. 관리하기 편하고 청소하기 편한 석재 데크로 이렇게 2단으로 만들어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한 3평 정도 되는 이 데크를 통해서 마당과 연계해서 앞쪽에 sunroom이나 타프, 어닝 설치했으면 이렇게 크진 않지만 이 마당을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체적으로 잔디로 조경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트렌치가 만들어져서 배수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의 한켠에는 이렇게 외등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밤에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등은요, 이쪽뿐만 아니라 저쪽 부동수전 앞쪽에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마당의 경계는 펜스와 펜스 끝쪽으로 해서 옆집과의 경계도 이렇게 철제와 우드로 된 펜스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당 관리와 관목들 또 유실수들 관리하기 위한 부동수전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집의 외관 설명입니다. 목구조 2층 구조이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외벽은 관리하기 편하고 자연 세척이 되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그리고 우수관과 처마가 들여져 있고요. 그리고 외등과 예쁜 창들로 햇살 잘 들어오고 밤에도 예쁠 것 같은 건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어서 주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방 공간인데요. 이 집은 LDK 방식의 거실과 주방 공간을 보여줍니다. 거실도 개방감이 있지만 주방 공간도 상당히 개방감이 좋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로 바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쁜 식탁 등 밑에는 이렇게 4인용이나 6인용 식탁을 놓아도 거실의 간섭을 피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주방의 가구의 동선은 일자형인데요. 보시면 상하부의 장도 설치가 인테리어 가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판은 인조대리석, 조리기구로는 3구 인덕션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와이드한 환기창을 통해서 조리하실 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면 쪽에 미드웨이도 청소하고 관리하기 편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콘센트가 만들어져 있어서 주방 가전용품 쓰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싱크볼과 고급 수전, 그리고 반대쪽에는 밥솥 자리와 그리고 레인지 자리 놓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주방용품 그리고 여러 가지 그릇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 한가운데는 이렇게 four-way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이나 겨울 전기료 걱정 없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는 집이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 설명인데요. 다용도실 앞쪽에 냉장고 양문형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안쪽에도 다용도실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공간 활용을 위해서 포켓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추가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마찬가지로 바닥에도 난방이 되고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보조 싱크대가 만들어져 있어서 간단한 연기 나고 냄새 나는 거 조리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의 벽면도 타일로 만들어져서 관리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 환기창이 시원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건 다용도실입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에서 1층 이 집엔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작은 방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방의 사이즈는 작은 방 사이즈로 2.7, 2.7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방의 바닥재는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실크 벽지, 그리고 LX하우시스의 반창과 또 이 작은 방에도 이렇게 수납이 좋은 붙박이장 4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냉난방기 그리고 가스 온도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쓰기 좋은 작은 방입니다.
다음은 방과 방 사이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 집도 정말 욕실 구조도 좋고요. 마감도 참 좋은데요. 바닥에 난방이 되고요. 바닥과 벽면 톤이 다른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샤워부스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요. 천정은 편백나무로 시공된 모습도 특징 있어 보입니다. 바깥쪽에는요, 이렇게 테이블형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모두 다 국산 도기로 만들어져 있네요. 청소하기 편한 스프레이건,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가 두 개가 있어서 비데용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쓸 수 있는 그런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다음은 1층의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제법 넓은데요. 3.7, 3.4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과 조도는 직부등, 이렇게 남향바지에 반창이 시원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망이 확보되는 안방인데요. 이 안방에는 수납 공간도 상당히 좋습니다. 키높이에 붙박이장 8칸이 있어서 침구류나 의류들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에도 가스 온도계가 설치되어 있는 넓은 안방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1층에 안방 사이즈의 방이 있지만 전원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화장실 딸린 넓은 방을 원하십니다. 그런 공간이 2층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층 설명을 다 도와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앞에는요, 방음과 단열을 위한 중문이 이렇게 포켓도어로 설치되어 있는 것도 이 집의 디테일한 모습입니다. 계단의 자재는요, 집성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또 계단의 폭도 90cm 정도 돼서 성인 남자 올라가기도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단 창 공간에 이렇게 환기창, 픽스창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난간도 만들어져 있고 계단의 높이도 낮아서 어른들 또 아이들 올라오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2층 방입니다. 방과 그리고 팬트리장, 드레스룸, 욕실이 딸려져 있는 마스터룸 크기의 방인데요. 바닥의 넓이는요, 3.4, 3.1의 넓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벽면은 마감 잘 되어 있는 실크벽지, 직부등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팬트리 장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공간에 시스템 행거 만들어 놓고 간단한 의류들 보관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또 안쪽에는요, 이렇게 파우더 룸이나 콘솔 박스 놓을 수 있는 공간, 아니면 이어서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시원한 조망이 보이는 픽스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또 이 방에는 부부 욕실이 딸려져 있는데요. 이 욕실 구조도 참 좋은데요. 바닥에 난방 들어오고요. 안쪽에는 샤워 부스, 그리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요. 톤이 다른 포세린 타일로 고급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깥쪽에는 테이블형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수납 공간과 청소하기 편한 스프레이건, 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2층 안방이 여기서 설명이 끝나면 아쉽지 않습니까? 이 방에는요, 또 예쁜 하이라이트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2층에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정말 마감도 잘 되어 있고 조망도 좋고 또 안전하게 난간도 설치되어 있네요. 바닥은 석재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구배가 잘 만들어져 있는 트렌치도 만들어져 있고, 이 공간에다가 저는 뭐 타프나 어닝 설치해서 또 2층에서의 멋스러운 외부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마스터룸의 장점은요, 자녀와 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부부만의 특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생애의 첫 전원주택으로 시작하기 좋은 입지 좋고 기반시설 좋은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한 집의 기본 정보를 요약해 드리면 계획관리지역의 알땅은 70.7평이고요. 실내 면적은 33평으로 2층 구조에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반시설이 정말 좋은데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태양광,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라 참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요, 4억 2,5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앞쪽 라인은요, 오늘 촬영한 집을 포함해서 딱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집과 이 단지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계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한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